맞나? 자, 방송 시작됐나? 안녕하십니까. 할 말은 하고 깔 것은 까는 아주 고전이죠. 저 까브라더스 시절부터 까는 거를 좀 하다가 잠깐 뭐, 뭐 직장을, <laughs> 직장을 갖고 뭐, 뭐 집을, 집을 살려고 노력하고 돈 벌고 뭐 그러느라 잠시 유튜브를 좀 벗어났던 까피디입니다. 어, 뭘 말씀을 드릴까요? 아니, 뭐, 어차피 이 방송은 다시 또 리마인드래. 아, 다시 또 재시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뭐 제 할 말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, 이 대파한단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, 어, 굉장히 그 뭐라 그러나 그냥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지만 우리가 굉장히 생활에 밀접한 어떤 그 야채, 뭐 물, 물품 중 하나죠. 뭐 쉽게 뭐 특정 회사를 말해서 그렇지만 뭐 신라면 얼마라든지 뭐 대파 한 단 얼마, 아, 청양고추는 둘째치고 진짜로 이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는 것들, 뭐 그런 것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윤 대통령이 이제 그 하나로마트 가가지고 한다는 얘기가 예, 팔백칠십오 원이면 적당할 것 같다. 지금 한 단에 지금 사천 원, 오천 원, 뭐 심지어는 육천 원까지 하고 있는 판국에 너무 속편히 얘기하는 거 아니냐. 자세히 얘기하면은 그 판을 들고 이게 뭐 팔백칠십오 원입니까? 뭐 이러진 않았어요, 솔직히. 옛날에 누구냐, 정몽준이가 버스 타면서 버스가 그때 버스 요금이 뭐 천 원, 천 원, 천몇백 원 할 때 백몇십 원 뭐 이런 얘기했다가 아주 돼지게 욕먹은 적이 있는데, 그냥 대통령실도 뭐 할 말은 있을 거예요. 뭐 내가 팔백칠십오 원이라고 얘기한 적, 예, 예? 얘기한 것은 지금 가격을 얘기한 게 아니라 자, 내가 물가를 잡겠다라는 뭐 강한 의지고 뭐 적당한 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, 왜 우리 국민, 국민들께서 공분을 샀느냐. 그냥 그런 이 속편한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한 분노가 엄청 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앞뒤 다 자르고 팔백칠십오, 아니 근데 나 솔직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 원이 뭐야 도대체? 아니 우리나라 이 지금 제가 저도 나이가 지금 뭐 거의 사오십 평생을 살았지만 이 오 원이라는 거스름돈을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거스르는 거 뭐 둘째치고 사실 뭐 한국은행에서도 뭐 어떻게 찍어냈는지는 모르겠는데 팔백칠십오 원이라는 그 오자를 쓴다는 것 자체가 미친 거 아닙니까 이게 솔직히? 약간 그 뭐냐 공감대라든가 아니면 우리 국민들이 하는 어떤 경제활동에 대해서 이 무지하지 않고서는 그런 단어가 사실 나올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사람이 하다못해 동네 이장이어도 큰일 날 상황에 이 대통령이 됐다라는 것은 아, 우리 국민들이 지난 이 년 전에 어, 투표를 누굴 찍던 간에 이 사람만은 정말 뽑지 않았어야 하지 않았나. 이 사람이 하는 이 공약을 곧이곧대로 믿은 순진함의 죄라고나 할까? 아니면 무지몽매한 우리 국민들이나 할까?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이런 이 엉터리 대통령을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. 아, 이거 한 명도 안 들어오네. 아, 좋았어. 괜찮아. 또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이 역대 대통령 중에 굉장히 좀 그, 좀 어떻게 보면 무슨 중이병에 걸린, 근데 나는 이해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내, 내 과거를 여러분께 뭐 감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스물한 여덟 살 때부터 서른다섯 살까지 그, 그러니까 스물여덟 살 이전에는 그냥 락그룹, 이 헤비메탈만 하고 살았어요. 어떻게 보면 이 사회성이라고는 좀 모자란 제가 이 밤무대에 뛰어들었단 말이에요. 한 몇냐, 스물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한 칠 년 정도 어, 밤무대를 한 것 같아요. 그 당시에 어떤 생각, 이 사회성이 떨어지는 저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멤버가 하나 둘 빠져요. 뭐, 뭐 배신을 때리던, 뭐 돈 문제가 있던, 아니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멤버가 빠지면 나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빨리 멤버를 하나 구해서 팀을 차려야지. 그리고 이제 일하다 보면은 팀이 뭐 성남 국빈관에서 팀페이 천팔백만 원 받으면서 일하다가 한 육 개월을 거의 한 사, 오 개월을 쉬게 됩니다. 그러면 멤버들한테 미안해서 이게 이 멤버들 용돈이라도 줘야지. 아니면은 빨리 다음 업장을 구해야지. 자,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이 생각밖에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일을 접고 내가 다른 진취적인 일을 해야지. 뭐, 뭐 이래야 되는데 빨리 멤버를 구해서 다음 업장을 구해야지. 이거밖에 모른다는 얘기예요. 자, 이제 윤 대통령 얘기로 넘어갑시다. 이 사람이 독학을 하던 뭐 고시 공부를 하던 해가지고 이 법관이 뭐 팔 년 재수 뭐 다, 다 좋아요. 그래가지고 이 사법계에 들어가가지고 다른 직업을 가져본 적도 없고 그런 다른 어떤 그 집단과의 뭐 상호작용이 있었던, 있었던 적도 없고 그냥 피의자 신문만 하고 자기가 고압적인 자세로 평생을 살았던, 살았던 사람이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 이 대통령에게 이 대통령이 가져야 될 이 자세 중에 뭐 국민 공감대라든가 아니면 진짜 그, 그 국민 속으로, 서민 속으로, 또 정치 속으로, 국회 속으로 이런 데 들어가서 경청하고 듣고 시정할 만한 이 깜이 안 된단 말이에요. 사실은 이 사람이. 근데 이 오 년이 사 년인가요? 오 년인가요? 너무 짧, 이 빨리 지금 빼야 돼요. 지금 내가 뭐 누구 뭐 특정 뭐 조국을 대통령 시켜라, 뭐 이재명 대통령 시켜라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 빨리 지금 큰일 났습니다. 지금 빼야 돼요. 지금 외교 관계도 해외 가가지고 헛소리 팅팅하고 우리나라에 와서 뭐 잭팟을 터뜨렸다고 다 뻥치는 거 속속들이 다 거짓으로 드러나잖아요. 그나마 기업이 잘해서 한 것도 마치 나라가 잘해서 한 공치사로 그렇게 만드는 이 판국에, 그쵸? 아니 대파 얘기하다가 지금 난 솔직히 여기 그 채팅창에 어, 우리 동네는 대파가 한 삼천 원입니다. 우리 동네는 칠천 원이에요. 막 이런 얘기 듣고 그 약간 좀 오소독스한 거를 좀 끌어내려고 했으나 지금 그러지는 못하고 뭐 기왕 이렇게 된 거 좀 윤정부가 어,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라는 말보다는 이미 늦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빨리 외교 관계도 회복해야 되고 한일 관계도 정말로 우리가 그 똑바로, 어, 똑바로 청산을 지금 해야 될 이 의무가 있어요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음, 다음 대통령이 솔직히 그 임기 한 일, 이 년간은 이, 이 똥 치우느라고 되게 힘들 거고, 뭐 내가 보기에는 당장에 뭐 성과가 안 나오니까 욕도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지금 이대로 가면은 안 돼요. 이 한동훈도 사실은 마찬가지. 윤석열의 이 복제 인간이기 때문에 얘도 이, 얘는 더해요. 얘는 윤석열은 차라리 조금 뭐라 그러나 뭐, 뭐, 그 뭐 칠수, 팔수라는 어떤 과정이라도 있었던 사람이지, 한동훈 같은 경우는 얘는 그냥 어려 태생부터 그냥 이 일진 뒤에서 이 빡큐나 날리고 낄낄거리고 돈으로 사람 매수하고 뭐 좀 얍삽하고 뭐 가발, 아니 <laughs> 대머리 이, 이, 이건 아니고 이런 인생을 살아왔기 때문에 혹시나 좀 보수단체들이 얘를 혹시나 대통령을 얘로 그냥 하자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, 얘는 인생이 표절 인생에다가 자기 게 없어요. 지금 딸내미 그 논문도 지금 사실 엄청나게 큰 어, 어떻게 보면 조국 딸보다 더 큰 죄를 짓고 있는데 헛소리 팅팅 해대고 있잖아요, 지금. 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문제가 있다. 그 다음에 지금 얘 한동훈이가 맨날 그 저기 그 기자회견 같은 거라든가 만나서 하는 얘기 들어보면 막, 막 여러, 여러 얘기도 했었죠. 이게 다 미국의 그 유명 정치인들이 하는 제스처라든지 이 돌려까기 말이라든지 이런 걸 다 그대로 답습하고 하는 거예요. 얘는 자기 스스로가 없어요, 지금. 그, 그 다음에 난 얘도 불쌍한 게 총선이 끝난 다음에 얘의 정체는 무엇이냐. 뭐 국회의원도 아니고 뭐 법조인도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그냥 미국으로 안철수식으로 그냥 해외로 짠 다음에 잠잠해진 다음에 올 그럴 관상이기 때문에 음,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요, 이 정부의 핵심 인물, 뭐 대통령부터 해서 이런 각료들이 옛날에 그 박근혜 대통령이 자기 헬스 트레이너를 어? 저기 저기 뭐더라? 하여튼 큰 보직에 두고선 자기가 월급을 줬던 게 기억이 나는데 지금 이 정부도 사실 전문성이라고 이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좀 큰 문제입니다. 야, 이거 방송은 제대로 있는 거냐? 나 좀 자존심 상한다. 한 명도 안 들어오냐, 어떻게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채널 보기. 잠시만요. 아, 이 오디오 잘 들어오네, 비디오. 자, 요 화면이 조금 조명이 부족하다. 어. 요러면 좀 밝을 것 같다. 자, 뭐 들어오는 사람이 없으니까 방송을 접어야 할지 이게 참 고민입니다, 지금. 잠깐만요. 내가 이거를 음, 모두 다 들어오게 전체 공개를 했느냐? <laughs> 전체 공개했는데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제가 그냥 여기 정리하고 가겠습니다. 제가 그 어제 그 입관원서를 쓰고 오늘 저녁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이제 매일 토요일 빼고 여덟 시부터 아홉 시 또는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저 킥복싱을 좀 배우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좀 몸도 좀 만들어야 되고 배가 좀 너무 많이 나가지고 하다못해 하다못해 유튜브를 찍어도 요즘은 이 조금이라도 외모가 좀 돼야 뭐 한 명이라도 보고 그렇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꼭 그것 때문은 아니지만 제가 좀 그 몸을 좀 만들어야겠습니다. 아무튼 뭐 그런 상황이고, 그 대파 발언 같은 경우가 지금 빙산의 일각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, 이 대통령이 지금 뭐 이재명하고 일 대일 대화를 못하는 이유도 난 여기 있다고 봐요. 이 지난번 대선 때 뭐 아리백에서 완전히 박살났잖아요. 이런 배경 지식이 없는 사람이 대통령 자리에 앉아가지고 갑자기 술, 술 먹고 이렇게 팔베개 하고, 어? 발가락 까딱까딱 하다가, 야, 의사가, 아, 이거, 이거 성대모사예요.
야, 의사가 한 이천 명 되면 안 되냐? 아, 이천 명 좀, 그러니까 이천 명이라는 거, 뭐 팔백 얼, 뭐 무슨 오 원이, 구십오 원이고, 이게 나는 왜 자꾸 그러냐면, 이 즉흥적으로 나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의사 공백이 그래요. 지금 이렇게 이천, 이천 명을 이 증원을 하면, 자, 뭐 국, 뭐 장기적으로 봐서 이천 명 되면, 오늘 뚝딱하고 이천 명이 하늘에서 떨어지면 좋아. 근데 양성 과정이라는 거가 있고, 그 과정이라는 것에 의해서 뭐 재정이라는 것이 있는 건데, 이런 거는 제대로 생각도 안 하고 갑자기 이천 명을 증원을 하면 각 교수들이 담당해야 될 양성 인원, 또 그 양성 인원을 담당해야 될 의료기구, 뭐, 뭐 한두 푼입니까 이런 것들이. 그래서 좀 굉장히 좀 너무 즉흥적인 것이 많다라는 생각이 좀, 좀 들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렇게 즉흥적인 것 때문에 밑에 부서에서 얼마나 개고생을 할까. 어? 바로 옆에 있는 참모들은 어? 맞습니다. 그게 맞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실제 밑에 있는 애들 얼마나 개고생을 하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좀 예, 대통령께서 좀 술을 끊으시고 어, 어디 그냥 수련원 가가지고 좀 이렇게 마음의 참선을 하고, 그 다음에 좀 해외 여행성 순방이라든지 어, 김건희 명품 사는 거 뻔히 보고도 야단 한번 못 치는 그런 병신 같은 짓 좀 하지 말고, 해외에 그 뭐 좀 잘된 정치 그거 견학을 좀 제대로 하고 오는 게 좀 쪽팔리지만 그것부터가 하는 게 임기 말까지 가는 지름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대파한단으로 제가 지금 이슈를 끌려고 하다가 지금 여러 가지 삼천포로 좀 빠졌는데요. 아무튼 이 정부는 어, 반성을 할 이제 그 시기를 좀 지났습니다. 빨리 지금 어, 탄핵이 돼서 어, 수습을 좀 지금부터라도 해야 되는 게 맞고, 어쨌든 저 까티비에 하나밖에 없는 까피디는 이러한 국민 공감대, 국민 정서를 잘 수렴을 해서 뭐, 뭐 제가 보기엔 이런 방송보다는 쇼츠로 가는 게 <laughs> 맞을 것 같아요. 저도 시간도 없고 하니까. 어, 이런 실시간이라든가 뭐 영상이라든가 이런 것 좀 열심히 좀, 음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열심히 하는데 이 동기부여는 뭐냐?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좀 재미없더라도 열심히 해보라고 댓글 한번 날리시고 응원 한번 해주시는 거, 그것이 어, 제가 방송을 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자, 말이 길었습니다. 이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맛있는 저녁 식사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